어, 호도 윙 해야 해야 되는데.
자리, 자리 줘?
어, 여기. 나도 친구들이랑 함께 할게.
네, 저지한테 기다려봐. 딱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딱 하면 돼, 뭐.
가서 평가 좀 하자. 안경을 가져올 거야.
아 오늘 맥날 토크 해야 된다.
왜, 뭐가, 뭐 살짝, 어? 토크거리가 뭐야?
아, 성준이 엎드려 뻗치고 일단.
너랑 호가, 아, 근데 호가, 호, 호윙 괜찮은데?
근데 나도 많이 놓쳐서 나도 엎드려 뻗쳐야 돼.
아까도.
근데 1쿼터 때 뒤가 좀 단단했어. 그냥 나는 뛰기만 하면 되고 뒤에가 주니까.
응.
아 맞아 맞아. 1쿼터 때가 딱 좋았어.
근데 박수도 못하면 또 있잖아. 호윙이 다시 재평가됐네. 뚫렸죠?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요. 근데 저기 패스가 훨씬 좋아졌어.
그러니까.
22번이 존나 잘해.
그러니까. 용병을 오신 분들이 다 잘하는 분들인 것 같아.
상대, 아, 상대팀 용병 오신 거야?
아, 인원 없어 용병이 많이 오셔.
저기 팀 되게 잘하는 팀으로 알고 있어. 진짜 윙 이렇게.
아니 이런 게 이런 게 너무 잘 뚫리네.
우리 팀 누구야, 지금?
헤비.
옷 갈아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윤원이는 끼를 왜 박은 거야, 전판에?
갑자기 윤원이가, 아, 하, 아니, 그냥 할 사람 없으니까 하는 것 같은데?
하고 싶대?
이게 너무 위험한데. 그냥 킥을 해. 수비부터 빌드업이 돼야 되는데.
저 용병 우리 팀에 넣으면 안 돼?
뭐?
내 친구.
어, 나, 난 좋은데?
수- 수비 진짜 좋아.
어, 나 좋아.
수비야?
그, 그리고 늘, 늘 꾸준히 나오니까
공격수.
맞아.
축구 차고 싶어.
민수한테 말해봐라 진짜. 아, 나 무서워. 근데 한 두세 번 출석하면은 약간 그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건 있어야 돼.
음, 그리고 축...
너 없을 때도 나온대?
난 맨날 나올 거야.
아, 그건 맞는데.
축- 축구하면.
그건 맞긴 하네.
<laughs> 그때 원태가 얘기했나? 원태한테?
오늘 맥톡 때 얘기해서.
오늘 나의 존망이 결정되는구만.
그래서 나, 나도 저 친구 좋아.
때린다.
아, 아니, 빠따가 다들 좋아.
와. 길이야 보인다, 길이. 다들 다, 다들 덩치가 좋으셔가지고.
명수를 윙으로 써야 되는데.
그니까. 이게 누구야? 뭐, 윤원이 왜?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터치하면 돼. 담긴다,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거 바, 받으러 안 오잖아. 지금 포메이션 뭐야?
모르겠어. 톱 3명이 433인가?
433인가?
433 같은데.
433 안 돼? 윙을 안 쓰는데 왜 433을 안 해? 난 아까 4231이 최고였어. 너 그거 false nine으로 가짜 공격수 있잖아. 최고였어. 그거.
1쿼터인가?
진짜로.
1쿼터?
1쿼터.
어, 1쿼터 때.
그러니까 그때 그때가 진짜 야무졌어.
1쿼, 1쿼터 지팽이가 최고였어. 근데 그 2, 3쿼터, 너 2쿼터 쳤지?
아, 나 졌어.
3쿼터 때는 그냥 아예 정통 공격수 쪽으로 했잖아.
어.
근데 그것도 좋은데
쉽지 않아.
다 잘하는 거야. 뭐가 안 될까?
이건
와.
아, 좋다.
이런 이런 킥이 그리고
킥이 족된다.
터치가.
약간 받는 사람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저렇게 줄 수 있을 것 같아.
와, 딱 시원시원하게 그냥 축구하는.
저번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오긴 했네.
어. 우리 할만해. 우리 것도 때 우리가 이긴 거 아니야?
어, 이것도 우리가 이겼지.
우리가 다 졌잖아.
그러니까.
감독 경- 감독 경질하자.
따라 따라잡을 만해. 그러니까 포메이션을 뭘로 할지만이라도 미리 말해줬으면은 애들 좀 공부해 올 텐데.
응. 나 그거 사실 나도 4231 짜놨었거든?
응.
한 번? 근데 괜히 막 나서기가 싫어갖고 나도 제일 베스트가 4231이야. 짜는 거.
그러니까 오늘 여러 개 해봤으니까 이제 오늘 한 거 잘한 걸로 이제 좀 고쳐가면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3선 쓰면 안- 선 3개는 안 되는 것 같아.
어, 안 돼. 어, 명수 왜 자꾸 수비 먹힌 거야?
그러니까 명수는 윙, 윙 때가 그냥 진국인데. 어, 그게 좋아.
좀 받으러 움직여줘야지.
그러니까 그냥 윙이 안 도와주네.
그러니까 다 도망가 있어. 왼쪽 한 더 벌려, 더 벌려.
뭐 오른쪽 왜 없어?
그러니까 동현이 드리블 패턴이 딱 타박하고 사이드 째주는 건데
맞아, 맞아.
맞아.
그 옆에 띄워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되냐? 킥, 킥 되면 진짜 이게. 와, 좋다.
개지린다.
와, 좋다.
어, 백스핀 딱 먹여 주는 거 보소.
아, 까비.
개맛있게 준다.
오, 미끄러진다. 아이고.
아, 까비. 잘 잡았다. 윙이 가자 이거 가자.
오른쪽에. 어, 나이스. 잘 봤다.
저거 왜 빼냐, 안 오지?
오, 너무 위험해.
아, 안강 가져올 걸. 진짜 안 돼.
나는 매칭 때는 좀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된다고 봐.
오, 좋다.
저분이 약간 keeping이 잘해. 골키퍼.
어, 그러니까.
맞아.
소유가 진짜 좋아.
수비형 지평이 보는 거야. 수비형 지평. 연계 안 되는 지평. 든든해.
많이 온다.
그러니까.
어, 비켜줘.
아, 너무 겹쳐.
와, 근데 가까이 아무도 없네.
또 때려.
오, 좋다.
어?
좋다.
오!
야! 우부! 우부!
어디가?
우부야시키. 그리고 의현이의 무지성 콜을 좀 입마개를 채워놔야 돼. 진짜로. 내 생각이야.
그러니까 상대도 혼란스러우면 모르겠는데
우리만 어, 난 여기 줘야 되는데 저기서 뭔가 들려?
또 발?
어? 어.
어 맞아.
맨날 와.
저분 들어오고 싶다는데? 들어오고 싶대 민수야.
맨날 와.
저분 넣는 거 어때?
어 들어와 좋아 좋지. 맨날 오는데. 야.
응, 그러니까 출석률이 좋잖아.
감사합니다. 쟤 진짜 열정 뒤져. 은평 사는데 여기까지 와.
은평에서?
음.
열정 뒤지네.
무슨 어디 어디서 만난 사람인데?
비밀리에 그런 줄 알았어. 와, 킥 진짜 좋다.
그러니까
침투 좋겠다, 팀장님.
오.
오!
오.
어우, 잘못 받았다.
오른쪽 뛰어.
그러니까 이거 안 뛰어주니까 얘가 한 번 더 끌리잖아.
그러니까. 어, 저, 저 패스가 너무 좋았다.
잡아도, 잡아도 안 돼.
아 그러니까
터치가.
아니 받으면 받으면 뭐 하냐고.
어, 때린다.
와, 좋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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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에이스! 나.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지훈아, 너 몇 번 뛰었어?
나 두 번.
그래? 아, 너도 뛰어야 되는데.
대부분 두 번일걸?
응.
잘하는 애들이 다 안 뛰냐.
아니 중간에 나오면 되지 않아?
점점 끌어내려.
음, 힘든 사람 바꿔도 되고.
대거 교체를 한 거지.
아 이런 거 움직임이구나.
강, 강제로 그냥 끌어내리자.
지금 39분이야?
응.
많이 남았는데 시간?
응, 많이 남았어.
교체해도 되겠네.
투표해서 끌어내린다? 야, 너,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11번 나와!
그 옛날 프로그램 그,
그거 아니야? 주, 주먹이 운다 아니야?
어, 그니까. 너 나와!
맞아, 맞아.
주먹이 온다.
3학년 2반, 서희연.
나와!
너 나와.
됐다, 됐다. 이거 각이다, 각이다.
도현이야, 또?
어, 바뀌어. 어, 바뀌어, 세다 세다 세다.
아, 근데 저거 명수였으면, 명수였으면 받았겠지?
나 비 와가지고.
어? 왜 그래? 도현이 혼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훈아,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가, 같이 좀 회의하고 있어. 영상 보면서.
아 그래?
와서 얘기나 하자. 주축이 다 빠지니까 아예 안 뛰네. 윙백 누구야?
명수야? 설마?
왼백이
명수가 왜 윙백 커버를 지금부터 보냐?
그런데.
왼백이 도현이 본다 했던 것 같아.
김도현?
어, 아이고.
와, 개맛있다. 잘 가요, 슛.
이거 아, 해결했어야 되는데.
아, 미끄러져가지고. 진짜 코스 개미쳤다.
와, 저거 개잘한다, 진짜.
응. 존나 우리 아 4, 4, 2, 3. 맨 처음 쿼터 때 4, 2, 3에 왼쪽 호에 가운데 도현이 우측에 누구였지? 오른쪽.
우측 명수 아니었나?
현석이, 현석이.
현석이?
아
명수가 명수랑 도현이랑 중간에 내려 있었어. 수미.
아.
명수가 윙을 갔어야 되는데.
좋다, 좋다, 좋다.
여기서 올라가 올라가.
야 해봐 해봐 해봐.
아, 저, 저 찔린 거 해봐요.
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Good. 반대 움직여줘.
동행이 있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이거?
아 이, 이런 게 너무 많아.
명수 그냥 쳐, 쳐서 들어가지.
이런 게 너무 많아. 이런 게.
명수가 윙이었으면 체력 남아 쳤을려나? 명수의 장점을 너무 죽이면서 하는 것 같아.
약간 이거 지금 약간 그 그게 그게 있잖아. 골고루 한다는 그런 느낌.
기회다 기회다.
감독이 뭐 짰다니까 뭐.
그러니까 원체 힘들게 싸웠으니까.
다가 뭐 반발할 수도 없고 하란 대로 해야지.
이제 오늘 기반으로 또 발전하겠지.
우부야시키. 아 까비.
힘들이야?
바짝 선전해야지.
수비 어떻게 하나 보자. 아 명수 치- 명수 씨.
말해 말해 말해. Good good good. 소통 좋아 소통 좋아. 아 소통 좋다. 방금 소통 좋았다. 이, 이 많이 넣은 거야.
그치.
와, 저 아저씨.
너무 멀리.
어, 아.
와 존나 433의 한계가 그건 것 같아.
어, 넣었어? 어, 뭐야.
그물인 거 같아, 그물.
우리도 중거리 때리면 안 되나?
들어간 거야?
안 들어간 거 아니야?
옆그물 아니야?
몇 그물이야?
어, 그렇네.
존나 들어.
옆에서 나왔네.
오씨 뭐야 들어간 것처럼 들어가냐?
그러니까 나도 들어간.
들어간 거 아니야?
들어간 줄 알았잖아.
안 들어갔나 봐.
명수가 윙백이었어.
힘든 사람 교체해줄게.
에이, 들어간 것이면 막았겠지.
그러네. 와 근데 골- 골 궤적 들어가는 소리 때문에
그니까, <laughs> 너무 철석한 소리가 거의 삼전슛 마냥.
개 맛있게 들어간 줄?
어 우부야시키.
좋다 좋다.
힘들 거. 그치.
나이스.
좋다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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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가자.
아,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벌려! 아, 중앙, 중앙 안 돼.
그니까. 김도현 진짜 잘하는데.
진짜 공격에서
진짜 안 벌리면 공을 못 받아. 나 한 번도 못 받은 적 있어.
저럴 때 벌려줘야 돼.
그러니까.
어, 연스.
그 그거 있잖아. 계속 토탈 풋볼 공부하는 그 드리블할 공간 만들어 놓고 하는 거 있잖아.
어, 맞아.
그렇게 하면 무조건 벌려야 되잖아.
내 자리를 차, 사람 없는 대로 가야
또 여기 여기 프리 롤이죠? 저 뗐죠?
그러니까 공간을 만들어 놓고 한다는 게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우리 거야 이거.
돼.
명수 유산소 많이 한다.
아이고.
아 까비.
명수야 힘내 명수야.
저분이 누구 정도야?
저, 그 민수. 아니, 얼, 그 러블리 있을걸?
아
와, 뭐야.
좋았다 패스 좋았다.
어, 잡았어.
좋았다.
와.
이걸 본다고?
그냥
어, 어.
그냥 개맛있는 라인업.
아.
Nice turn.
아니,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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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인데?
더 너무 그냥.
너무 너무인데?
아 제가
아이고 현석이 오늘 살짝 아쉬워.
오.
트리플 악셀.
저기가 킥이 좋더라고 진짜.
맞아. 다 킥 있어.
어, 그니까. 킥이 시원시원해.
여기 사람 무조건 한 명씩 막아야 된다. 아 너무 좋아.
아, 안에 너무 잘 준다.
어 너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줘.
야, 좋다.
아 저거를.
이야, 좋다.
이야, cutback.
이야, 좋다. 이야, 좋다.
발로 집어 발로 집어 발로 집어.
이야, 좋다. 와.
와 저분 개잘 개잘하신다 진짜.
갖고 빠르네, 씨. 와, 와, 씨.
어,
어 왔다가 그냥.
그니까 슛 개새끼 진짜 좋다.
아, 저분 그냥 풋살 하시는데 저기서?
나도 슛 잘 때릴 수 있는데.
기회가 오네. 아, 여기서 빠르게 올라가야 돼.
명,
우리 12에서.
명수가 윙백이구나.
사이 어딨어?
여기 아무도 없는데 어떡해.
여기 내려, 내려와.
우리 윙 없어?
진짜 선택지 딱 두 개 줘야 돼, 진짜.
와, 나이스 배.
아 이런 이런 거 제일 안 된다니까?
오, 왔다, 왔다.
이런 거
왔다.
잡아, 잡아도.
못 잡는다니까?
아, 근데 이 코스 좋아하는데.
안돼 안돼.
진짜 잘 주는데.
이거 원태가 제일 하지 말라 그랬어.
맞아. 저거 진짜 실력이 안 나긴 해, 저거.
명수였으면 줄만했어.
어 명수 좀
명수였으면 그냥 명수야 해줘 하면서.
이게 다 녹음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어, 우리 칭, 명수 칭찬한 거 아니었어?
소리는 편집 못해.
와, 근데 갑자기 실수를 안 하시네.
명수 명수야 또 쎄 빠지게 쪄라. 명수야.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콜.
왼쪽 뛰어.
내 건데.
와 터치가 너무 불안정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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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졌어 졌어 졌어.
뒤집어졌다.
아니 저 친구도 되게 포지션 잡기 좋네. 와,
야, 진짜.
아,
따 좋다. 좋다 좋다.
약속이 돼 있네.
요.
달려?
아, 저 바로 때렸어야 되는데.
반대 쫙.
반대 쫙 뚫렸다.
반대 쫙.
어이구.
어휴.
왜 넘어져 왜 넘어져?
어우. 성형이 좋은데?
아 근데 킥이 진짜 미쳤다.
그러니까.
아니 저분들이 중거리를 잘 때리니까 계속 혼란 생기는 붙어야 되나 말아야
저거 상대편들이 자리를 어떻게 쓸 줄 아니까 그냥
그러니까.
되나.
어, 어. 그것 때문에 하나 있어야 믿고 그냥 붕붕.
리스핀 연습을 해야 되는데. 리스핀 연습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 킥 줄에 있어도 자리를 잘 못 잡으니까. 와 좋다.
아, 진짜 좋다.
와 제공권 미쳤노.
어우. 또 그분이다.
와. 와.
와.
씨.
아, 이거 못 되나?
레이저다.
개지리네.
명수 1kg 빠지겠다.
왼쪽 어디 갔어?
힘내!
힘내.
명수 힘내!
여기서 올라간다.
영수 윙 됐다.
올라간다고?
올라가자.
아, 올라 아.
명수 윙으로 승진.
아. 반대로 나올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반대로 풀어 나올 수 있으면.
아니 그러니까 이거 중간 한번 거쳤다가 딱 전환 딱 되면 딱 좋은데.
지금 딱인데.
그렇지.
이야 도현아 역시 도현아 역시 야
이제 본다.
어 underlapping 간다 underlapping 간다.
해줘!
좋다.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오 cutback.
혼자 해야 돼.
봐봐 봐봐 명수 봐.
슛해도 돼 슛해도 돼.
어 좋아.
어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아 좋아.
드디어 쳤다.
아 좋았다 좋았다.
명수 맛있다. 도현이도 맛있다.
근데 윙 저렇게 떼줘야 돼.
우리 킥이 안 돼서 안 주는 게 아닌가?
맞아.
응? 뭐야? 연두가 누구야? 급한 일인가?
여자친구 여자친구 이름 연두인 사람.
어? 넣자 넣자.
와우.
와 나이스.
넣자 넣자. 아 까비. 아 발 뺐구나.
윙이.